와, 형부.
나 며칠 좀 재워주면 안 될까?
어쩌다가
코인 투자 사기 당한 거 덮으려다가 하우스 도박에 손을 댔는데 그걸 덮으려다가 인터넷 도박에 손을 또.
도박! 편하게 집에서 지내세요. 내 집이다 생각하고.
고맙다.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.
형님 식사.
너네 집 진짜 편하다.
아, 형부!
아, 이거 아니죠, 형님.
편하게 있으라며.
여보, 나 괜찮아. 형부 민망하게 왜 그래?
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 아니다. 내기하자. 설거지 누가 할지. 쓰레기통에 던져서 안 들어가면 내가 할게.
네. 제가 할게요.
어머 어머. 이종석한테 허락 받고 아이유한테 뽀뽀한 거야?
그거를 왜 허락을 받아요, 형님?
허락을 받아야지. 연인 사이인데. 내기할래? 근데 빨로 갔다 올.
형님.
아니야.
도박 중독이네.
무슨 도박 중독이야. 내가 도박 중독인지 아닌지도 내기할래?
안 되겠다.
뭐 하는 거야? 안 한다고.
신고요.
도박 안 해. 안 해. 신세 많이 졌어. 가볼게.
네. 이제 도박하지 마세요. 정신 좀 차리시고, 형님.
고마워 동생. 내가 다시는 내가 다시는 딱 한 번만 할게. 네 배로 갚을게 동생. 돈 걸어요. 나 삼팔과 함께 내가 먹겠습니다.
앙통이구만! 이 새끼들아!
아, 제발. 제발.
잘했어, 여보.
내가 잘한 거 맞지?
도박하지 말라고도 했고 형부한테 백만 원도 줬잖아. 형부가 선택한 거야. 등본 뽑았고 사백은 좋은 데 쓰잖아. 여보는 좋은 사람이야.